부드럽게 손목을 딱 풀듯이 뒤에서 손목을 먼저 풀어주세요. 코킹했다가 뒤에서 먼저 풀고 나서 그 다음에 몸을 돌리는 겁니다. 빼고 떨구면서 어깨 떨궈주고 뒤에 손목을 먼저 풀고 어깨 떨구고 팔꿈치 붙이고 바깥쪽으로 스윙하세요. 바깥쪽으로 밀듯이 스윙해보세요. 발 넓이는요, 어깨만큼만 딱 벌리시고요. 살짝 소문자 Y자로 잡으시면 되고, 처음에 백스윙 하실 때는 왼팔 내밀면서 왼팔 뻗어주면서 코킹을 한다는 마음으로 오른손을 꺾어서 코킹해서 올리세요. 그 다음에 어깨를 딱 올린 다음에 무게만 살짝 실어주면서 살짝 올려식 각도 만든 다음에 팔꿈치 붙이고요. 그리고 왼팔 당기면서 그립을 오른손 밀어주세요. 밀어주면은 손목이 딱 풀리거든요. 임팩이 되어지고 던져지고 하니까 손목 풀면서 오른손 풀면서 바깥쪽으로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진행합니다. 손목을 풀면서 뒤에서 어깨 떨구고 그 다음에 손목 풀면서 바깥쪽으로 쳐보세요. 오, 이렇게 힘 빼고 살짝 어깨 떨구면서 손목을 뒤에서 푼다는 마음으로 코킹했다가 손목을 빠르게 풀어보세요. 여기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푼다는 마음으로 뒤에서 북치듯이 손목 빼고 부드럽게 무게만 실어주면서 살짝 뒤에서 어깨를 기울면서 손목을 풀듯이, 어깨 기울면서 손목 풀듯이 쳐보세요. 어깨는 기울고요. 올려치기 각도 만들고요. 무게가 실으면서 왼팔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쳐보세요. 편안하게 쳐보세요. 손목을 풀고 팔꿈치는 붙이고 어깨 뒤에서 바깥쪽으로 쳐보세요. 바깥쪽으로 무게 실으면서 진행합니다. 부드럽게 어깨만 떨구고 팔꿈치는 붙이고 손목은 딱 푼다는 마음으로 한 박자로 팔꿈치 붙이고 뒤에 손목을 딱 풀어보세요.